음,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께 돌아온 자의 복이다. 어, 그들의 기회를 줍니다. 이제라도 너희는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 돌아오라. 너희는 시온에서 나팔을 불어 거룩한 금식일을 정하여 성회를 소집하라. 그리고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어라. 너희는 하나님께 돌아오라. 음, 이스라엘 백성들의 회개의 모습은 첫 번째, 옷을 찢는 거였습니다. 음, 그리고 두 번째는 재를 뿌리고 통곡하는 거죠. 예, 근데 여기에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 더 주문이 있죠. 금식하며. 뭔가 큰, 예, 하나님 앞에서, 예, 깨닫고 돌이켜야 할 일이 있는가 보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금식하고 애통하고 그리고 옷을 찢고 그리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방법입니다. 이게 사람들의, 예, 돌아오는 방법이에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이 옷을 찢는데 옷을 찢지 말고, 예, 마음을 찢으라고 합니다. 음. 여러분들은 그런 회개를 해보셨나요? 가슴이 찢어지는 회개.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일반적으로 말할 때 너무 마음이 아프다. 다른 사람 때문에 속이 상해서 마음이 아픈 게 아니라 내 자신의 모습을 보니까, 내가 나를 보니까 너무 아픈 거예요. 표현하자면 너무 괴로운 거예요.
우리가 좀 징그럽게 말하자면 속에 구더기가 뱀이, 예, 징그러운 것들이 막 우글우글거려 갖고 이 안에 막 뿔이 나고 아주 흉악한 괴물 같은 것들이 내 안에 있는 모습, 너무 추하고 악하고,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할 수 없는 그 마음에 하나님 앞에 대성통곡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막 너무 괴로워서, 응? 이스라엘 백성이 옷을 찢었지만 마음을 찢는 걸 막 두들기면서. 여러분이 이런 회개를 하지 않으셨다면 둘 중 하나일 거예요. 그런 죄를 짓지 않아서. 그런 죄를 짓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그런 죄를 뭐 안 지었으면 참 좋죠. 그런데 정말 하나님 앞에서 내 자신의 모습을 비추어 진정한 회개를 할 때는 사실은 내 모습이 보입니다. 다른 사람의 모습이 보이는 게 아니라 내 모습을 보는 거예요. 우리가 회개하면 다른 사람 모습을 보는 게 아니에요. 내 모습을 보면서 내가 하나님 앞에 돌아가는 거죠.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렇게 옷을 찢고 했다고 했어요. 옷을 찢고 그리고 재도 뿌리고 통곡하면서 금식하고 이렇게 하나님의 죄를 용서를 구했어요. 그런데 이것이 다 형식적이었더라. 형식적인 거예요. 형식적인 거. 이 회개가 얼마나 형식적인 것인가. 따라서 이렇게 마음을 찢는 건 정말 괴로워서 내가 이런 죄를 다시는 짓지 말아야지 하는 그런 각오와 결심을 내 안에서 다지고 또 새기는 그런 행위를 말합니다. 우리가 마음을 찢으니까 어떻게 뭐 찢겠어요. 마음은 보이지 않는데 내가 이 징그럽고 이 고약한 이런 괴로운 죄를, 이 죄를 다시는 지지 않겠다. 이렇게 다시 또 다짐하고 하나님 앞에 또 맹세하고 또 하고 이렇게 그 죄를 또 미워하고 또 미워하는 그런 자세를 말합니다. 자, 이렇게 마음을 찢어서 회개하고 하나님 하는 기도가 뭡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우리가 회개를 하고 난 뒤에 가장 필요한 말은 사실은 긍휼입니다. 이 마음을 찢는 거, 이것은 불쌍이에요.
불쌍히 여기는 겁니다. 자, 우리가 마음을 찢고 돌이켜서 하나님께 돌아오는 마음, 우리 마음이 하나님께 돌아간 거죠. 그래서 마음을 돌이켜서 이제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우리가 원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들께서는 주의 기업을 욕되게 하여, 예, 하나님 주신 산업이 있죠. 오늘날로 말하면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사업, 직장, 일들을 말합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신 그 땅이 다른 나라들로 말미암아 다스리지 못하게 달라는 것입니다. 그렇죠? 나의 산업을 보호. 다음에 이방인들에게 비방받지 않게. 옷을 찢는 대신 마음을 찢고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며 그리고 산업을 보호해달라는 거죠. 그리고 이방인들에게 보호를 받지 않게 해달라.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식하면서 기도합니다. 자, 왜 그럴까요? 왜? 하나님이 이렇게 하라고 시킵니다. 그럼 하나님은 회개만 받으시 아니죠. 여러분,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을 때 어떻게 하지요? 자, 다리가 썩어갑니다. 곪아갑니다. 놔두나요? 째든지 자르든지 수술을 해야 됩니다. 물론 약으로 처방해서 할 것도 있지요. 그런데 병원에 가서 곪아가지고 종양이 생겨서 종기가 생겨서 썩어가고 그리고 부러져서 썩어져 가는데 그걸 그대로 놔두고 치료할 수 있는 의사는 하나도 없어요. 뭐라고 하죠? 자릅시다. 수술합시다. 잽시다. 다 말합니다. 여러분, 그 종기를 째지 않고 썩은 부분을 자르지 않으면 새 살이 돋아날 수 없습니다. 우리 있는 몸까지 다 상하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시는 이유가 있어요. 왜 너희는 회개하라고 하냐? 왜 나에게 돌아오라고 하냐? 첫 번째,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이에요. 하나님 떠났기 때문에. 하나님 떠났기 때문에 하나님께 돌아와야 하는데 이제 돌아와서 이렇게 마음을 찢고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왜냐? 하나님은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사. 인애는 하나님의 사랑을 말합니다.
어제는 인자를 배웠죠. 인애는 하나님의 자비로움과 사랑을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인애가 너무 크셔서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할 것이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유다 백성을 네, 이를 멸망시키려고 하는데 그것을 돌이켜서 하지 않으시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시는 거죠. 돌아오라고. 그래서 혹시 마음을 돌이키시고 그 뒤에 복을 내리사 그렇습니다. 돌이켜서 복을 내리심. 재앙을 멈추고 복을 내리시려고 그들이 돌아오라는 거죠. 현대인들은 회개라는 말도 굉장히 싫어한대요. 아주 싫어한대요. 그리고 잘못을 지적하면 아주 싫어한대요. 제가 여러 번 얘기했잖아요. 그런 말을 듣기 하는 사람이 좋은 사람이 없다고. 그런데 내가 여러분들 개인 생활을 어떻게 알겠어요? 나는 모르죠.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나가다 보니까 우리가 지금 계속 우리 돌아보고 이 시대에 그렇게 살지 않아야 되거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귀차니즘에 걸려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귀찮아요. 아이고, 이제 모세부터 시방까지 전수를 또 한다고. 듣기 싫어 환장했다고. 그래서 망했어요. 그래서. 그래서 망했다니까. 예를 들을까요? 집에서 부모가 자식한테 야, 제발 그러지 마. 제발 그러지 마. 야, 하지 마. 너 앞으로 결혼하고 살 때 너 분명히 낭패를 당하고 너 인생에 큰 폐단이 있다. 너 진짜 큰 고생한다. 큰 코 닥친다. 하지 마라, 하지 마라. 안 들어. 그러다 장가가갖고 아들 낳고 폭삭, 딸 낳고 폭삭. 그리고 인생 밑바닥 사는 거예요. 아, 그때 우리 엄마 말 들었으면, 그때 아버지 말 들었으면, 이제 그때서 후회하는 거예요. 똑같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맨날 얘기하니까 그냥 흘려들은 거예요. 그냥 우리 하나님은 날마다 하시는 것이 저 선지자를 세워가지고 한 얘기 또 하고 한 얘기 또 하고 맨날 그 얘기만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여러분도 지금 목사님 하시는 말씀이 여러분의 현실 생활과는 잘 안 맞으나 몰라도 우리 인생이 끝까지 갈 때 정말 염려 없이 걱정 없이 일 없이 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는 예방책이요, 하나는 돌이킴을 위한 말씀입니다. 여러분이 믿음 생활 잘한다면, 아, 그래, 내가 잘 살고 있구나, 이대로 더 믿음을 잘 지키며 살아야지 하시면 되고, 여러분이 들었을 때, 아, 내가 그렇지 못한 부분이 있다, 그럼 돌이키셔야 됩니다. 왜냐, 하나님 말씀은요 변할 수가 없고요 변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 내게 반드시 온다는 거죠. 믿든지 안 믿든지 와요. 온다니까. 그래서 저는 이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오고, 하나님께 돌아온 자는, 돌아온 자는 요 밑에 있는 말씀을 들으시면 돼요. 돌아오지 않은 자는 지금 이 말씀을 잘 들어야 되고, 마음을 돌이켜서 하나님께 복을 내리시려고, 그래서 너희 하나님께 드릴 소제, 전제 이 모든 것을 할 수 있도록 이 말씀은 곡식이 잘 되게 하고 포도가 무성해서 결실이 좋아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릴 수 있도록 복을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회개를 한 후에 어떠한 복이 있을까요? 하나씩 해봅시다. 하나님께서 큰 일을 행하시는데 자기 땅을 극진히 사랑하신다. 자, 회개하고 돌아온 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자기 땅을 극진히 사랑하심. 하나님께서 땅을 사랑한다는 무슨 말씀이겠어요? 그 땅을? 예, 여러분이 그 땅이라니까 별것이 아니겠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는 땅을 말합니다. 그러면 오늘 믿는 자들에게 누구를 말할까요? 여러분이 살고 있는 땅을 말합니다. 여러분 살고 있는 땅이 어디죠? 전라북도, 구, 동, 아니면 무슨 노, 몇 길. 그런데 이것은 그 땅을 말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하고 있는 삶을 말합니다. 여러분 삶의 전체를 말해요. 여러분의 가정과 사업장과 여러분이 계획하는 모든 것들을 말해서 바로 땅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기 땅을 사랑했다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사는 곳과 백성들을 사랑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불쌍히 여긴대요. 여러분, 은혜 중에 가장 큰 은혜는 긍휼입니다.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는 거예요. 여러분, 화가 이만큼 났어요. 화가 났는데 어떤 사람 때문에 화가 났어요. 근데 그 사람이 와서 따지고 묻는 걸 원하십니까? 아니면 봐달라고 하는 걸 원하십니까? 근데 봐달라고 하는데 영 형식적이야. 그럼 봐주겠어요? 안 봐주죠. 이 녀석, 이 자식 이거 비는 게 영 이거 형식적이구만. 지가 진짜 잘못한 거 맞아? 이렇게 여러분들 아마 생각할 거예요. 하나님 앞에 똑같아요. 너 진짜 나한테 잘못한 거 맞냐? 너 나한테 진짜 잘못한 거 맞아? 그러죠? 어, 그렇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만큼 불쌍히 여긴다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았을 때 그들이 너무 힘들고 너무 고통 속에 사는 것을 보고 하나님께 안타까운 마음에 그들의 사랑의 말을 베푸셔서 그러면 돌아와. 돌아오면 내가 너를 풍성하게 해줄게. 그 말씀이에요. 그래서 그 땅을 너무 사랑하셔서 그들을 혼내시긴 하지만 아주 버리시지는 않는다는 거죠. 따라서 하나님의 백성을 불쌍히 여기신다는 것은 그 백성들의 사는 곳과 그 백성들이 하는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긍휼히 여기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온 자는 네, 하나님의 긍휼을 입은 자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극진한 사랑을 받았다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우리가 믿음 생활할 때에 기억할 게 있죠. 반드시 여러분이 깨달을 때가 있을 거예요. 아, 이건 잘못됐구나 라고 생각하면 여러분은 속히 돌이키셔야 합니다. 그것이 여러분을 위한 것이죠. 그래서 땅을 사랑하셔서 그들에게 뭘 주시는데, 자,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 넘치. 하나님께 돌아온 자는 곡식, 포도주, 기름. 이 당시에 이것은요, 우리의 에, 뭐라고 할까요? 음, 삶을 기본이죠. 삶을 지탱해주는 기본이에요. 자, 곡식도 먹여야죠. 제사도 드려야죠. 포도주죠. 마시죠. 제사도 드리죠. 기름도, 우리가 기름도 먹지만 또 제사를 드리는 겁니다. 즉, 이것은 이들의 삶에서 이 삶을 지탱할 수 있는 기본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온 자는 먹고 마시는 것은 염려하지 않아도 된다는 겁니다. 진짜 돌아왔다면. 왜냐하면 예수님도 그러시잖아요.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 위에 더하실 것이다. 자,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하라. 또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마라. 아, 공중의 새를 보라. 들에 핀 백합화를 봐라. 심지도 거두지도 않고 집도 없는데 하나님이 다 거두시고 먹이지 않느냐? 예수님이 말씀하셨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돌아온 자는 의식주에 대한 그런 걱정과 염려를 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즉 거기에 매달릴 필요가 없다는 거죠. 정말 하나님께 돌아오면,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면 우리가 먹는 삶의 모든 것은 다 책임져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우리가 못 믿죠. 우리가 못 믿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다 하늘에 쏟아 주실 것이다. 그 말씀은 아니죠. 광야 시대가 아니니까. 우리 열심히 해야 돼요. 열심히. 다른 사람보다 더 열심히 믿는 사람들은. 그러나 거기에 얽매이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얽매이지 않아도 우리가 열심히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일용할 양식 다 공급해 주시고 삶을 지탱할 수 있는 기본적인 것은 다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는 굶어 죽지 않는다. 헐벗지 않는다. 너희들은 결코 다른 나라에 지배받지 않는다. 지금 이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거죠. 그리고 주변의 나라들의 침략을 막아주십니다. 그렇습니다. 이것은요, 전쟁과 기근과 재앙을 막아주신답니다. 뿐만이 아닙니다. 들의 풀과 나무와 열매를 맺고 무화과나무, 포도나무가 잘 자라서 심지어는 짐승들에게도, 예, 짐승에게도 풍족함을 주신대요. 짐승들에게도 풍족함을 주시고 은혜를 베푸셔서 사람이나 짐승이나 어디요? 이스라엘 나라 안을 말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날 우리 현실로 옮겨갑시다. 예, 육천 년 전의 이야기를 오늘로 풀어보면 오늘날 우리는 이 땅이 어딜까요? 교회입니다. 교회.
교회예요. 저 땅이 아니라 교회입니다. 왜냐하면 당시에 가나안 땅은 하나님 주신 땅으로서 모든 나라가 국교가, 즉 하나님교예요. 하나님교, 여호와 종교, 단일 종교예요. 그래 오늘 어떻습니까? 여러 나눠졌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기독교 그리고 교회, 주님의 몸된 교회를 주셨습니다. 여러분, 교회가요 부흥하고 성장해야 여러분의 가정도 잘 되고 복을 누립니다. 어떤 분들은 거꾸로 계산해요. 내가 잘 돼야 교회도 잘 돼. 아닙니다. 성경 어디를 봐도 그런 문구는 없습니다. 공동체가 잘 돼야 합니다. 교회가 잘 돼야 돼요. 교회가. 교회가 든든히 서갈 때 가정도 든든히 서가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를 왜 위하냐? 주님의 몸이니까 그렇다는 거죠. 어떤 한 목사가 하는 교회가 아니고, 여기는 목사는 대표자일 뿐이고, 여기는 목사를 통해서는 교회예요. 그 교회가 믿음 안에서 성장하고 잘 되고 그래야만이 여러분의 가정도 복을 누린다는 것입니다. 근데 사람들은 그걸 잘못 이해하고 있어요. 교회는 교회고 나는 나다. 그런 구절은 한 군데도 없습니다. 아니, 이론적으로도 교리적으로도 어디 한 군데도 없습니다. 이스라엘 개개인이 잘 살려면 이스라엘 공동체가 잘 살았어야 됐지, 이스라엘 공동체 가운데 한 사람이 범죄했을 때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었습니까? 근데 우리는 오늘날 그걸 잘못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는 교회고 나는 나다. 아니요. 교회하고 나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입니다. 왜냐? 교회는 건물이 아니고 그리스도의 몸이기 때문이에요. 자, 여리고성을 쳐들어가라고 했습니다. 가서 아무것도 훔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아간이 뭘 훔쳤죠? 예, 은, 금, 옷 몇 벌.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여호수아가 전쟁으로 나간대 그냥 쉽게 이길 수 있는 그 전쟁에서 완패를 합니다. 하나님께 묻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너희 중에 범죄한 자가 있다. 내 명령을 지키지 않은 자다. 그래서 불러서 조사합니다. 보니까 아간이 바로 그 여리고성에 물건을 훔쳐가지고 감춰놓은 거예요. 그 가족은 어떻게 되죠? 아골골짝, 여러분이 말하는 예, 힌놈 골짜기, 거기서 불사를 집니다.
한 사람이 잘못해서 공동체가 전쟁을 패해버려요. 오늘날 우리는 교회도 마찬가지요. 한 사람의 기도가 있다면 교회는 성장하고 또 교회가 바르게 가지만, 한 사람 누군가 교회에 대한 잘못을 한다면 교회는 큰 폐가 옵니다. 그건 고린도 교회도 마찬가지고요. 소아시아 지역 교회 중에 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한 사람의 신앙이 얼마나 중요한가는 이스라엘 공동체를 볼 수 있고, 더 나아가서는 여러분과 교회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거죠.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공동체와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뗄 수가 있겠어요? 어? 우리는 그걸 생각해요. 자, 이스라엘 합니다. 가나안 땅입니다. 여기 이스라엘 백성들 열두 지파예요. 어? 열두 지파하고 이 가나안 땅하고 하나님하고 뗄 수가 있습니까? 자, 우리 교회가 교회 예수님의 몸입니다. 예수님하고 예수님하고, 에? 나하고 우리하고 뗄 수가 있어요? 그건 뗄 수가 없는 거잖아요. 뗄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에서 나 하나? 나는 나 하나가 아니에요. 주님의 몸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교회가 복을 받으려면 우리가 다 하나 되어서 합력하여 우리가 선을 이뤄야 되는 거죠. 그래야만이 우리의 가정도 잘 되고 내 자녀들도 잘 되는 겁니다. 교회는 점점 망해져 가는데 나만 잘 된다면 그런 일은 없어요. 그건 아주 매우 위험한 일입니다. 그런 일이 없어요. 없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어떤 사람의 개인의 것도 아니요. 그럼 이스라엘 백성은 모세 겁니까? 모세가 구현했으니까? 그럼 이제 여호수아 거예요? 아니잖아요. 아니에요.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제 이십삼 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시온의 자녀들아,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그가 너희를 위하여 비를 내리시되 이른 비를 너희에게 적당하게 주시리니 이즘 이른 비와 늦은 비가 예전과 같을 것이라. 그렇습니다. 이제 돌아온 자들에게, 이스라엘 백성 전체에게 가을비와 봄비를 주시겠대요. 그게 이른 비, 늦은 비예요. 예, 늦은 비는 가을비, 이른 비는 봄비. 그래서 봄비와 가을비를 통해서 그들의 풍족하게 모든 풀이 잘 자라고 곡식이 잘 자라서 넉넉한 삶이 되니까 너희는 하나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당에 밀이 가득하고 독에는 포도주와 기름이 넘치고, 그리고 전에 군대 메뚜기와 곤충떼가 먹어 흉년들은 횟수대로 너희를 갚아줄 것이다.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께 정말 돌아와서 우리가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고 섬기면 여러분이 앞에서 마이너스 되었던, 여러분이 손해보았던, 여러분의 모든 것이 그야말로 하나도 없었던, 날마다 찌글고 찌들고 가난하고 못 살았던 그 시절 그 세월만큼 다 보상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흉년 드런 횟수대로 보상을 받는 거예요. 여러분이 회개하의 삶을 살기 이전과 이후의 삶을 똑같게 해줬다는 것입니다. 그대로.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만이 우리가 이 땅에서 가장 행복한 삶을 사는 길입니다. 여러분이 풍족하게 먹고 마시고 살아가는 것, 그렇습니다. 그것도 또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강조하기를 너희는 내가 택한 백성이고, 그렇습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는 누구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죠. 그들은 구약의 선택된 백성, 우리는 오늘 신약의 백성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가운데 하나님이 내가 너희 하나님이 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너희는 결코 영원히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할 것이라. 첫 번째 수, 수치는요, 하나님 나라가 당할 수치입니다. 두 번째는 이, 이 세상에 당할 수치예요. 우리의 두 가지 수치가 있습니다. 첫째는 세상에서 수치당하지 마시고 하나님 나라 수치를 당하면 안 돼요. 그렇다면 우리 하나님께 돌아온 자는 하나님께 머물면서 사시면 됩니다. 네, 여러분이 하나님께 돌아왔으면 돌아온 모습대로 사시면 여러분이 이전의 모습에 모든 손해보고 피해보고 그리고 흉년 들었던 모든 것까지도 다 채워주시고 회복시켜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있으면